안녕하세요, 여러분. 정으니하오 김정은입니다. 오늘은요, 그냥 가볍게 여러분과 좀 수다? 예, 떨까 해서 이렇게 만든 영상이고요. 제가 이제 그간 행사를 하면서 많은 이제 연예인 분들과 이제 또 같이 프로그램을 찍거나 행사를 하거나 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 봤던 연예인? 네. <laughs> 그런 이제 분들 중에서 많은 친구들이나 이렇게 주변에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 연예인 어땠어? 그 연예인 실제로 보면 어때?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해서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도 궁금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가볍게 준비한 <laughs> 그런 시간입니다. 일단 많은 분들이 물어보세요. 그 연예인 예뻐? 이렇게 물어보는데 만났던 연예인 중에서 제일 예뻤던 연예인 누구야? 라고 이제 많이 물어보잖아요. 제가 만났던 연예인 중에 제일 예뻤던 연예인은 단연 송혜교 씨. 진짜 여신이에요. 근데 정말 제가 깜짝 놀랐던 건 어마어마하게 말랐어요. 진짜 마르셨어요. 그러니까 저는 행사 때 만났어요. 송혜교님이 설화수라는 화장품 브랜드의 모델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중국의 엄청 큰 면세점에 설화수가 입점을 할 때, 제가 팝업스토어 입점을 할 때 그 행사를 진행을 하러 갔거든요. 그래서 혜교님도 초청이 돼서 이제 어떤 팬 미팅 형식으로 이제 진행을 했는데, 저는 그래도 약간 영상 속에서 보는 혜교님은 뭔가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적당한 볼륨감과 그런 게 좀 있잖아요. 좀 날씬한 느낌이잖아요. 근데 너무 마르신 거예요. 제가 옆에서 본 느낌은 허리가 23 정도밖에 안 될 것 같고 정말 마르고, 그리고 생각보다 키가 많이 크지는 않는 느낌이었는데 마르고 약간 키가 아담해서 요정 같은 느낌? 그리고 얼굴도 진짜 작은데 얼굴 작은데 이목구비가 꽉 차 있는? 네. 그래서 놀랬어요. 그래서 깜짝 놀랐고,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좀 놀랬던 건 클라라 씨랑 같이 행사를 했는데 얼굴이 진짜 소멸될 것 같이 작으신 거예요. 정말 계란형의 거의 끝판? 그냥 정말 어떻게 저렇게 계란일 수가 있지? 그래서 정말 이렇게 하나의 어떤 그런 굴곡 없이 이렇게 딱 정말 땅 한 계란 느낌. 얼굴이 정말 작았어요. 그래서 그때 제가 롯데백화점 그 화장품 론칭 행사 때 갔었는데 이제 그때 초대 그 게스트 분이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와서 인터뷰하고 이랬는데 아, 얼굴이 진짜 작다. 깜짝 놀랐죠. 몸매는 뭐 말할 것도 없이 좋고 근데 얼굴이 정말 작았고, 그리고 헬로비너스의 그 나라씨잖아요. 얼굴 진짜 작아요. 그러니까 약간 클라라님은 이렇게 작으면 나라님은 이렇게 작은? 그 정말 요정 이렇게 해서 눈, 코, 입에 이마까지 다 들어있는? 얼굴이 작아야 확실히 연예인인 것 같아요. 네. <laughs> 아, 그리고 남자 연예인 중에 얼굴이 정말 말도 안 되게 작았던 분은 김수현 씨. 그 별그대 때 한참 엄청 인기였잖아요. 도민준. 그래서 그때 이제 서울시 홍보대사를 하셨거든요. 김수현 씨가. 그래서 그때 위촉식을 하는데 이제 진행을 하러 갔었어요. 얼굴이 머리 그 두상 있잖아요. 두상이 그냥 another level. 그건 정말 사람이 갖기 힘든 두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사이즈는. 그래서 어떤 느낌이었냐면 저런 두상을 가지면 정말 어떤 이목구비라도 일단 연예인 포스가 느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두상이 남과는 정말 차별되는 작은 두상이어서 놀랬어요. 김수현 씨가. 근데 또 뭐 다른 이제 얼굴이나 외모는 정말 똑같았고 얼굴이 정말 두상이 너무너무 작았다는 느낌이고, 아, 너무 잘생겼어요 라고 생각해서 놀란 건 이상윤 씨. 제가 그때 이제 대구랑 경상북도 해가지고 중국이랑 이제 그런 협약 같은 거 맺어서 그런 자매결연, 그런 도시 자매결연 맺는데 이제 이상윤 님이 홍보대사여가지고 와서 이제 인사하고 사진 찍고 이러는 걸 진행을 하러 갔었는데 <gasps> 너무 잘생긴 거예요. <laughs> 그래서 놀랬죠. 네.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이분의 어떤 존재감이 그렇게, 연예인의 존재감이 그렇게 크진 않았는데 너무너무 연예인인 거예요. 그래서 아, 정말 멋있다 이 생각을 했었고, 매너가 정말 좋았던 분은 박서준 씨. 예, 그때 제가 그런 이제 모바일 플랫폼이라 그래가지고 모바일에서 그런 이제 채팅, 실시간 채팅하면서 이렇게 그 팬미팅 하는 거잖아요. 거의 온라인 팬미팅 같은 그런 걸 했는데 정말 키도 크시고 그런 뭐 진짜 매너가 너무 좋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화면이랑 얼굴의 느낌이 막 헉, 너무 달라 막 그런 건 아니었는데 정말 사실 화면도 잘생겼잖아요. 화면의 멋있음 그대로 현실인데 매너도 진짜 좋고, 네. 그래서 되게 편하게 방송 그 모바일 그 플랫폼 진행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가장 기억에 남는 분은 저는 가수 린 씨. 린님은 제가 그때 그 정도라고 해서 그 성도 있잖아요. 판다의 고향. 거기서 이제 한국관광공사에서 하는 그런 행사를 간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거기서 뵀어요. 이제 초대 가수로 오신 거예요. 그래서 한국관광공사랑 청두랑 무슨 그런 이제 협약을 해서 여행 관련된 그런 행사였는데, 거기에 이제 한참 이제 린 씨가 그 린님이 그 이렇게 OST 한국 중국에서 어마어마하게 유행했던 그런 드라마들의 OST를 되게 많이 부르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뭐 그런 뭐 별그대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래서 그런 노래들이 많아서 이제 그거를 이제 부르기 위해서 초대 가수로 오셨는데, 대기실에서 이제 보통 뵈면 너무 이제 좋고 저도 이제 막 팬덤이 생기니까 린 씨를 대기실에서 만난 거예요. 그래서 헉! 너무 좋아서 제가 팬인데 사진 한 장만 같이 찍을 수 있냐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사진, 아, 네, 막 흔쾌히 사진을 하면서 헉! 저한테 저 무슨 이제 그 제가 예전에 동영상 강의를 찍었던 사이트를 얘기하면서 저 그 동영상 강의에서 봤다고 저를 그러면서 아, 저 그 강의 통해서 중국어 공부했어요 이러시는 거예요. 일반인한테 연예인이 <laughs> 아무리 그래도 네. 그래서 저한테 저 본 적 있어요 라고 인사를 하는 게 쉽지 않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너무 흔쾌히 저 강의로 미리 만났어요 이러면서 강의에서 봤어요 이러면서 아는 척을 해주신 그거를 또 알아차리신 것도 저는 눈썰미도 대단하다라고 모를 수도 있잖아요 사실. 근데 그걸 또 알아차리고 저한테 아, 봤다고 이렇게 인사해 주신 것도 너무 반갑고 아, 너무 그런 거예요. 그래서 진짜 감사하고 그걸 기억해 주셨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 기뻤습니다. 그래서 그때 너무 기분이 좋았던 기억이 나요. 다시 한번 너무 고마워요. 그리고 뭐 최악의 연예인 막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뭐 저는 사실 그렇게 뭐 최악을 만난 적은 없고 또 최악을 만났다고 해서 제가 여기서 말할 순 없잖아요. 근데 유난을 떠는 운동선수?
는 본 적이 있어요. 네. 하지만 이거는 말할 수가 없죠. 네. 그건 이제 소속사에서 그랬을 수도 있고요. 막 좀, 네. 막 촬영장에 미리 그때 가기도 전에, 촬영하러 가기도 전에 문자로 땡땡땡님과 사진 요청 절대 하지 마라. 가까이 오지도 마라. 약간 이런 식으로 문자가 왔었어요. 그래서 가서 사인 받을 생각하지 말고 사진 찍어달라고 얘기하지 말고 가까이 촬영 제외하고는 가까이 가면 안 되고 이런 것들을 미리 숙지해야 된다고 해서 처음 그런 문자를 받아봤거든요. 그래서 조금 놀랬던 기억은 나요. 그래서 지금 생각나는 건 일단 이 정도? 다음번에 또 제가 생각나는 재미있는 에피소드 있으면 또 털어보겠습니다. 제가 생각보다 행사랑 그런 데 가서 많은 분들을 뵙더라고요. 그래서 가서 재밌었던 얘기 있으면 또 썰을 풀어볼게요. <laughs> 다음번에 또 재밌는 얘기 갖고 올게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